e-학습터 학급에서 학생과 교사가 다양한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. 학생들은 e-학습터에서 교과 내용, 펀펀 놀이터, 시도 특화 콘텐츠, 기초 튼튼 학습 등을 공부할 수 있습니다. 학생들은 배운 내용을 문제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교사는 학생들이 푼 문제를 확인하고 첨삭하여 피드백을 줄 수 있습니다. 게시판 글 작성과 댓글 달기를 활용하고 있습니다. 궁금한 내용은 쪽지 쓰기를 이용하여 선생님께 물어볼 수 있어요. 학생들이 올린 질문은 쪽지를 활용하여 상세히 답변해주고 있습니다. 학생들이 과제를 올리면 댓글로 함께 소통하고 있습니다. 즐거운 e-학습터 강의 후기를 남겨주었어요. 언제나 소통업! 행복 플러스 e-학습터!